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 수어통역사 윤현숙입니다. 2018년 1월 27년간의 첫 직장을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근무 당시 청각장애인과의 만남을 계기로 제2의 삶의 시작은 금융으로 세상을 이롭게 하는 사회복지사를 꿈꾸며 수어를 배우는 것으로 시작하였습니다. 그해 가을 노사발전재단 금융센터에서 주관하는 1인 유튜브 크리에이터 교육을 통해 청각장애인에게 꼭 필요한 금융수어 채널을 시작하며 저의 꿈을 이루어가는 첫 발걸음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금융센터 담당 선생님과의 면담을 통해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금융 공부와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금융 지식의 감을 잃지 않기 위해 금융해설사 시험을 준비하며 공부의 끈을 계속 이어나갔습니다. 청각장애인을 만날 수 있는 곳이면 어디든 달려가 자원봉사를 하며 특수학교 코딩교육 보조강사 자격도 취득해 놓았습니다. 수어를 더 전문적으로 공부하기 위해 국가공인 수어통역사 시험에 응시하였고 필기시험을 통과한 후에 실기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코로나라는 어마무시한 친구들이 온 세계에 찾아와서 지금까지도 함께 있는데요. 1년에 딱 한 번 있는 시험이 취소되고 연기되는 유례없는 상황에 부딪히기도 했습니다. 2020년 가을 국립서울농학교에 배정이 되어서 수업하는 꿈이 현실이 되는 경험도 잠시. 코로나 격상으로 외부 강의가 취소되고 학원도 카페도 모두 정지된 상황에서 집에서 혼자 수어통역사 실기 공부를 할 때면 스르르 눈물이 나기도 했습니다. 졸업 후 3년간의 준비를 통해 지금은 농학교 친구들을 만나서 코딩 수업을 하고 올해 1월 수어통역센터 입사 후 근로지원 업무와 통역을 하며 한 달에 한 번 금융수어 영상 콘텐츠를 제작하는 조금은 빡빡한 2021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며칠 전 기쁜 소식이 있었는데요. 국가공인 수어통역사 실기시험 3수생이 드디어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보다 더 기뻐해 주시는 가족들과 친구들, 함께 근무하는 직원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이 자격증을 취득했다고 해서 뭔가 대단히 바뀌는 것은 아니지만 힘든 시간들을 포기하지 않은 노력의 보상이라고 생각하니 제 자신을 칭찬해주고 싶었습니다. 이제 공인의 자격으로 금융 전문 수어통역사가 되기 위해 새로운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선배님, 후배님들께서도 그동안 잘 할 수 있는 일을 하셨다면 이제는 정말 좋아하는 일을 시작해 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일은 뭘까 생각날 때마다 수첩에 적어보시고 중복되는 것을 동그라미 하면서 같은 묶음을 이어가다 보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좋아하는 일이 보여지게 된답니다. 제가 경험한 세 가지 조언을 드리자면, 첫째, 서울은 50 플러스라는 제도가 있어서 취업에 많은 혜택을 주는 나이랍니다. 저는 한국 나이로 47세에 퇴직을 하였는데요. 평범한 저에게는 3년이라는 시간 동안 미래를 준비할 수 있어서 도움이 되었지만 선후배님들께서는 가능하시면 50세까지 근무하신 후에 퇴직을 고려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둘째는 금융기관에서 고액 연봉을 받으시며 근무하셨기 때문에 졸업 후에 새로운 일에 대한 대가는 비교가 안 될 만큼 작을 수 있어요. 제가 지금 받는 급여가 현직에 있을 때 5분의 1 수준 정도나 될까요? 수입에 대한 부분을 금전으로 환산하시려는 마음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좋아하는 일에 큰 가치를 두시기 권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좋아하는 일은 잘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더 많은 시간과 인내와 도전과 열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제 기준으로 딱 3년만 파이팅 하시기를 응원합니다. 노사발전재단 금융센터 선배님, 후배님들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